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유다서 강해 일 장 이십오 절 할 차례입니다. 먼저 본문 말씀 읽겠습니다. 곧 홀로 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 구주께 영광과 위엄과 다스림과 권세가 지금과 또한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자, 오늘 일 장 이십오 절에 해당한 책은 바로 성경 전체입니다. 어, 앞서 말한 대로 일 장 이십사 절에 해당한 책은 요한계시록이잖아요. 바로 성경 마지막 장에 해당한 마지막, 어, 책이 요한계시록이고, 사실 일 장 이십오 절은 보면 성경 전체에 대한 총평이에요. 사실. 사실 일 장, 그러니까 일 장 이십오 절 때문에 사실 성경 해석이 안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거 마, 많은 사람들이 유다서가 이 신약성경 전체를 관통하고 있다는 이 사실을 몰랐던 이유 중에 하나가, 시-, 특히 신약성경은 이십칠 권으로 돼 있는데 유다서는 이십오 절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안 맞지 않습니까? 이것 때문에 매치를 못 시키고 있, 못 시키고 있었다 이겁니다. 다시 말하지만 유다서 일 장 이십오 절이 예, 예, 유다서 전체적으로 이제 신약성경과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는 성경 전체적으로 이게 특히 시, 성경 전체적으로, 어, 무엇을 의미하는 걸 알아야지만이 유다서하고 성경을 연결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말하지만 일 장 이십오 절의 내용은 어떤 특정한 책을 말한 게 아니에요. 요한복음이나 뭐 요한계시록이나 이런 책을 말한 게 아니라 성경 전체에 대한, 어, 총평입니다. 바로 성경은 무엇을 위해서 써야 되는가? 그리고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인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성경은 책 중에 책이고 어떤 책도 성경보다 뛰어난 책, 더 똑똑한 책은 없다. 그래서 성경은 뭘 증명한다? 하나님만이 홀로 지혜롭다는 걸 증명하고 있다. 특히 성경은 왜 위대한 책입니까? 바로 예언의 책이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의 모든 내용은 아직 일어나지 않았다면 반드시 이루어질 내용들이에요. 어, 이 뭐냐, 제가 말하는 많은 신학적 내용들도, 어, 이 대환란이라든지 여러 가지 관련해서 교회 관련해서 말하는 것도 이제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이, 이 뭐야, 대환란이 올 때 누가 뭐 가장 많이 살아남는 국가나 민족이 어디냐 이런 것들, 이런 것이 다 성경의 예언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심지어 미국의 운명이나 중국의 운명, 러시아의 운명도 이미 성경에 다 예언이 돼 있어요. 이걸 사람들이 모르기 때문에 어, 뭐냐, 마귀한테 미혹돼가지고 넘어지는 거죠. 자, 홀로 지혜로우신 하나님, 바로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주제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주께 영광과 위엄과 다스림과 권세가 지금부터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자, 자, 지금부터 영원토록이 무슨, 무슨 뜻일까요? 지금 시대에도 당연히 존재하지만 앞으로 올 시대, 즉 천년 왕국 때도 당연히 존재하지만 특히 영원 세계로, 영원 세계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천년 왕국 후에 마귀의 심판, 백부장 심판이 끝난다면 이게 영원 세계로 들어가잖아요. 그때도 역시 하나님이 최고이고 하나님만이 홀로 지혜롭다. 그래서 여러 가지 다스림이나 권위가 계속 남아있을 거라는 어떤 이 선포이고 어떤 이제 예언인 것입니다. 이처럼 성경 일 장 이십오 절은 성경 전체에 대해서 총평을 하고 있어요. 성경을 통해서 다시 말하자면 성경이 뭘 말하고 있습니까? 성경 외에 어떤 책도 예언을 못하고 특히 성경은 하나님이 홀로 지혜롭다는 것을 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수많은 책들이 있죠. 세상에 수많은 책들이 있고 수많은 지식이 있지만 유튜브, 특히 요즘은 유튜브가 발전해가지고 인터넷이 발전해서 그런 책, 잡다한 지식대에서 다 보지만 그들은 뭐냐, 진짜 성경과 비교해서 하나님과 비교해서 너무나도 열악하고 한심한 것들이에요. 심지어 뭐도 없으니까 진실도 없어요. 이 명확하게 왜 진실이 없을까요? 간단합니다. 진실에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없는 겁니다. 지금 예를 들어서 테슬라 자율주행 자동차가 왜 일 단계로 못 올라가는지 아십니까? 간단해요. 더 단계를 억지로 높일 수가 있는데 높이게 되면 뭐가 문제냐? 지금까지 차 사고가 나면은 그 책임을 차 운전자가 지는 거예요. 근데 자율주행이 발달하고 이 뭐냐 이 자율주행이 발달해가지고 이 뭐냐 이 뭐냐 이 자율주행이 뛰어나게 되면 그 책임은 누가 이렇게 누구한테 있는 것입니까? 바로 자율주행 자동차를 만든 그 회사가 모든 책임을 지게 되는 거예요. 그걸 무서워가지고 지금 자율주행차를 발전을 못 시키고 있는 겁니다. 더 발전시킬 수 있는데 그 뭐냐 더 발전시키게 되면 책임을 져야 되니까. 자, 그런 것처럼 왜 세상은 진실에 대해서 얘기하지 못하냐고요. 할 수가 없죠. 왜냐? 네가 진실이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다 해버리면, 내가 완벽한 진리다 해버리면 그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요. 자, 왜 한글 킹제임스 성경이 가장 위대한 책이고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고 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메시아냐 이겁니다. 간단해요. 바로 스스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고 내가 하나님의 메시아다 이렇게 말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럼 왜 다른 놈들은 그런 말을 못하냐 이거예요. 간단하죠. 책임을 져야 하기 때문에.
진실도 왜 진실이라고 말하지 못하는지 아십니까? 간단해요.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진실은 절대 불변하잖아요. 그런데 감히 내가 진실이다, 내가 진리다 해버리면 책임을 져야 되죠. 그래서 성경만이 당당하게 내가 진리고 내가 진실한 걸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뭡니까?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느니라. 이게 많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첫째, 우연히 세상, 이 우주는 우연히 만들어진 게 아니다. 하나님의 의도를 가지고 만든 것이다. 둘째, 세상은 하늘과 땅으로 구성되어 있다. 셋째, 태초, 즉 시간의 시작은 그냥 옛날부터 시간이 존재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시간의 시작을 만든 것이다. 이게 물론 이제 만들었단 말은 잘못된 거죠. 왜냐면 만들었다는 말의 자체에는 시간의 요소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예, 태초라고 이, 이, 뭐야, 하나님께서 만든 것 중에 태초가 있는 게 아니라 태초에 하나님께서 마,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고 성경에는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 참 이것도 굉장히 뛰어난 게 시간이 정확히 어떤 의미를 갖고 있고 시간의 속성이 어떤 건지를 정확히 알고 있었던 거예요. 아니었으면 하나님께서 이 성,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태초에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태초에라고 돼 있겠죠. 근데 성경에서는 분명히 태초가 하나님보다 먼저 나와요. 물론, 물론 하나님이 더 위대하긴 하지만 왜 이런 식으로 나오냐? 시간의 속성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런 것처럼 그냥 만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만든 게 아니에요. 심지어 하나님의 말씀부터 어떤 특징이냐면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유치원생도 알아듣는 말이에요. 아주 단순한 문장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진짜 복잡하고 심오한, 진짜 시간의 속성이라든지 뭐 인류의 기원이라든지 진짜 엄청나게 복잡하고 심오한 내용을 갖고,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린애도 심지어 유치원 다니는 유치원생도 알아들을 수 있는 단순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근데 요한계시록 끝 뭐야 성경의 맨 마지막 구절 보면 아주 문장이 복잡해져 있어요. 물론 이제 중간에 뭐 이제 뭐 족보 얘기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액자식 구성도 나오고 여러 가지 복잡한 계속 복잡해지지만 이, 이 요한계시록 마지막 절에 보면은 이 구조가 이제 쉽게 말해서 성경 전체적으로 성경을 모르면 이해하지 못할 정도의, 예를 들어서 예수님도 알아야 되고 뭐 하나님도 하나님의 천국도 알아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 복잡한 게 있지만 이제 결론적으로 말하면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누구나 알아들을 수 있는 겁니다. 왜냐? 우리가 살고 있는 게 다 하늘과 땅을 이고 사는 거 아니에요. 다 지구, 다 하늘, 땅을 밟고 하늘을 이제 이고 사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누구나 알아들 수 있는 게 그것 때문이다.
자, 다시 말하지만 성경은 바로 그러한 점을 다 계산해서, 그래가지고 성경이 보급되고 어, 발전한 곳에는 문명이 극히 적고 교육이 발달한 게 그것 때문이에요. 특히 성경을 읽으면 자연스럽게 그렇게 추게 되는 게, 성경은 문장이 너무나도 이제 갈수록 어려워지는 그런 구조로 됐기 때문에 성경을 배우면은 사람의 학식이 늘어나고 지식이 늘어나는 겁니다. 오히려 다른 경전들 보십시오. 시작이 어떤지 애매하고 복잡하게 되는 거예요. 왜? 성경처럼, 성경의 첫 번째 일 장, 창세기 일 장처럼 일 장 일 절처럼 이 자연스러운 구조로 되는 게 아니라 아주 복잡하고 어려운 구조로 되는 게 사람이 살아가는 데서 뭐가 중요한지 모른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복잡한 구조도 돼 있죠. 한심한 구조도 돼 있고. 그런 것처럼 성경은 지혜로운 사람에 의해서, 자, 즉 지혜로운, 자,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은 지혜로운 존재에 대해서 만들어, 만들, 존재에 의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이외에도 성경의 깊이, 성경의 깊이, 성경의 놀라움은 많이 들어갈 수 있지만, 아, 그건 다음 시간에, 다음에 한번 얘기하기로 하고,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 홀로 지혜로우신. 이것이 바로 사실 성경의 전체적인 주제고, 그 영원히 권세와 권위가, 어, 권위와 어떤 다스림이 영원할 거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 선포, 유다서의 마지막 절에 있는 선포, 이것이 바로 성경의 주제인 것입니다.